오늘 목수국 삽목하고 <laughs> 저기 배추 뽑아서 김치 하려고 조금 뽑은 데다가 파 모종했어요. 뻐꾸기 소리도 들리고. 근데 저게 물이 버려지는 게, 가운데로 버려지는 게 너무 많아요. 다래도 작년 겨울, 가을에, 겨울에인가? 가을에 삽목해놨는데 이제 뿌리가 조금 더 내리면 갖다 심고, 부추 모종한 것도 뿌리가 더 내리면 심고, 이제 애호박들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. 와, 요 하우스, 요 조그만 하우스에 없는 게 없어요. 애호박, 상추, 다래순, 양배추, 토마토, 고무나무, 저 하늘색 봉다리 가방에는 감자, 여기는 요거는 겨울에 심어놓은 금화규 모종들 밖에 심고 남은 거. 저기는 이제 아이리스, 가지, <laughs> 고추, 매발톱. 저는 이렇게 막 이것저것 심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